천구백일 년 구월 육 일 윌리엄 맥킨리가 다시 행동을 시작했다. 대통령으로 재직한 오 년 동안 맥킨리는 대중과 어울리기를 좋아했다. 주부들과 시시덕거리고 은행가들 향해서 모자 끝을 살짝 기울이고 리본으로 장식한 여자들의 뺨을 꼬집는 행동을 즐겼다. 하지만 길게 늘어선 지지자들과 악수를 편하게 하고 빨리 하기 위해서 그는 맥킨리 악수를 개발했다. 반면에 웃음을 머금고는 상대방 손을 자신의 손바닥으로 먼저 잡고 상대방이 자기 손을 꽉 쥐기 전에 손을 뺐다. 그리고 왼손으로 상대방의 팔꿈치를 잡고 살짝 밀면서 균형을 무너뜨려서 약간 물러서게 하면서 다음 사람과 대면할 공간을 만들었다. 미소 짓고 악수하고 밀고 이런 식으로 일 분간 오십 명의 악수를 할 수가 있었다. 하지만 구월 육 일에 뉴욕주 버팔로를 방문했을 때 콧수염을 기른 한 외국인이 맥킨리 허를 찔렀다. 그 외국인은 대통령 손목을 꽉 움켜쥐고는 경호원들이 숨을 몸을 움찔하면서 나설 기회를 보였는데도 의심스러울 정도로 오랜 시간 악수를 했다. 버팔로에서 열린 전미박람회는 투우와 일본식 마을, 베르사유 궁전에 어울릴 만한 분수 등을 선보이면서 몇 달 동안 관중을 열광시켰다. 달 여행 전시관에서는 외계인처럼 꾸민 난쟁이들이 녹색 치즈를 내왔고 높이 백십칠 미터 전기 조명탑, 수천 개의 전기 촛불, 전구로 번쩍인 첨탑은 야간에도 너무나도 아름답게 빛나서 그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다. 맥킨리가 이것을 나흘 동안 방문한 일은 전미 박람회를 그의 국가적인 행사로 격상시키는 효과를 발휘했고 맥킨리는 구월 오일 오후에 미국의 무한한 번영을 주제로 한 연설에 화답했는데 재임 기간 중 한 연설 중 가장 훌륭한 연설이었다. 하지만 환호하는 오만 명의 군중 속에서 한 남자가 씩씩거리고 있었다. 그는 가냘픈 체격에 콧 밑수염이 듬성듬성 난 노동자로 그 번영을 함께 누릴 희망이 전혀 없는 사람이다. 리언 촐고시는 열 살이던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다. 천팔백구십삼 년에는 클리블랜드 근처에서 전선을 만드는 일을 하면서 일당 사 달러를 받았다. 하지만 천팔백구십삼 년에 금융위기가 닥치자 공장은 급료를 깎았고 촐고시가 파업에 가담하자 그를 해고했다. 그전까지 열성 공화당이었지만 이 일을 겪은 뒤 촐고시는 자신이 이제부터 사회주의라고 선언했다. 그 당시 막 꿈틀고 있던 사회주의 운동은 천팔백구십 년대 공장 소유주들과 여러 번 충돌을 빚었고 이런 갈등은 나라를 이념적으로 분열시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장의 혹독한 조건에 경악을 금치 못했지만 미국인은 거리를 행진하면서 폭동을 일으키고 혁명을 외치는 통제불능 상태의 군중에게도 큰 공포를 느꼈다. 촐고시는 결국 가명으로 일자리를 다시 얻었다. 하지만 천팔백구십팔 년에 불가사의한 신경쇠약을 겪으면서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게 됐다. 그는 부모 농장으로 돌아와서 거의 매일 오후를 빈둥거리면서 지냈다. 가끔 기계 수리를 일했지만 대개는 산토끼를 사냥하거나 사회주의 소책자를 읽으면서 지냈다. 성격도 내향적으로 변해서 다락에 있는 자기 방에서 혼자 생우유와 크래커로 식사를 했다. 어쩌면 계모인 카트리나가 자신을 독살할까봐 그랬을 수도 있다. 여기서 편집증 증세가 약간 엿보였다. 어린 시절에 이 시절의 행복한 기억 중 하나는 천구백 년 칠월에 이탈리아계 미국인 실크 직조공인 가에타노 브레시가 이탈리아 국왕 움베르토 일 세를 암살했다는 신문기사를 읽은 것이었다. 촐고시는 브레시의 용감한 행동에 완전히 매료돼서 그 기사를 오래 보관했다. 천구백일 년 오월 촐고시는 무정부주의 지도자인 에마 골드먼이 클리블랜드에서 한 연설을 했다. 골드먼이 가끔 암살을 찬양했는데 훗날 촐고시는 동료 수감자들에게 골드먼의 연설을 듣는 순간 내 머리가 거의 쪼개지는 것 같았다. 그녀는 나를 불타오르게 했다고 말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바로 사회주의에서 무정부주의로 말을 갈아탔다. 그리고 골드먼의 뒤를 따라서 시카고로 갔고 거기서 현지 무정부주의자 지도자를 만나서 그들의 비밀 모임에 참석해달라고 집요하게 졸랐다. 무정부주의자는 대체로 촐고시를 한심하게 여겼다. 다른 사람들이 그를 무식하거나 완전히 위험한 사람으로 여겼다. 무정부주의자 신문의 담당 편집자는 그를 통해서 촐고시를 마약 전담 수사관이라 비난했다. 자신의 충성심을 입증하고자 그리고 자신이 말한 대로 대의를 위해서 뭔가 영웅적인 일을 하고자 촐고시는 팔월 삼십일일 버팔로 어느 술집 위층에 있는 방을 빌렸다. 사람들에게는 박람회에서 기념품을 팔 것이라고 말했다. 주인은 촐고시를 좋게 기억했는데 방세를 선물로 이 달러를 지불했고 한 잔에 오 센트 하는 값싼 술을 마시는 대부분의 고객과 달리 좋은 위스키를 마셨기 때문이다. 그 주에 촐고시의 브레시가 움베르토 일 세를 저격할 때 사용한 것과 똑같은 권총을 사 점 오 달러에 샀다. 은으로 도금된 Saturday Night Special이라는 총이었다. 훌륭한 사냥꾼인 촐고시는 따로 표적 사격 연습을 할 필요가 없었지만 밤중에 혼자 주머니에서 종, 권총을 획 꺼내면서 번뜩거리는 빛을 가리기 위해서 재빨리 흰 손수건으로 싸는 연습을 하느라 몇 시간을 보냈다. 이 대목은 영화 택시 드라이버 주인공 트래비스 비클을 연상시킨다. 구월 삼일 촐고시는 맥킨리의 열차가 버팔로에 도착했을 때 역으로 나갔다. 하지만 촐고시가 총을 쏘기 전에 대통령 방문 환영 축보가 연달아 발사를 되기 시작했다. 그 충격으로 열차 유리가 산산조각 나면서 보안요원들이 바짝 긴장했으므로 촐고시는 그냥 그 자리에서 몰래 빠져나왔다. 그 후 사흘 동안 촐고시는 박람회장에서 지배자, 룰러, 그가 쓴 표현 뒤를 몰래 따라다녔다. 자유의 철탑과 멕시코 투우장 거리와 그 밖의 전시장 근처에서 그림자처럼 바싹 붙어 다녔지만 절호의 기회를 포착하기 쉽지 않았다. 대통령이 버팔로에 머문 마지막 날인 구월 육일 맥킨리 박람회장의 조명을 위해서 전기를 공급하던 발전기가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했다. 기자들은 그날 아침에 아찔한 순간을 기록했는데 맥킨리가 탄 마차가 캐나다와 미국의 경계선을 표시하는 분필선에 바짝 다가갔기 때문이다. 그때까지 현직 미국 대통령이 미국 땅을 떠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맥킨리는 마부에게 그 선에서 멀찌감치 떨어지라고 경고했다. 그 위기를 넘기고 나서 맥킨리는 호텔에서 점, 뷔페 점심을 즐겼다. 그리고 나서 지친 데다가 뜨거운 열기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아내와 헤어졌다. 남자들만 남게 되자 그들은 시가를 피우고 허튼 소리를 하면서 잡담을 나눴다. 한 지역 유지가 맥킨리가 버팔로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말하자 맥킨리는 과연 여길 떠날 수가 있을지 모르겠군요라고 해서 농담으로 맞장구를 쳤다. 오후 중반이 되자 이제 행사는 딱 하나만 남았는데 로코코 양식으로 지은 음악의 전당에서 십 분 동안 사람들을 만나고 인사하는 행사였다. 면적이 약 이백, 아, 이천 제곱미터인 음악의 전당은 화려한 파스텔 색조로 장식된 테라코타 돔 건물이었다. 몇 시간 전부터 줄을 선 사람들은 삼십 도의 무서운 날씨에 얼굴에 땀을 연신 손수건으로 훔치고 있다. 줄 앞쪽에서 제임스 파커라는 키 백구십이 센티미터의 흑인 웨이터가 지루한 시간을 때우려고 면도를 새로 한 젊은 남자에게 말을 걸려왔다. 촐고시는 그를 무시했다. 오후 네 시에 맥킨리 경호원들이 전당의 육조간 문을 연 뒤 깃발로 장식된 의자들이 놓인 통로로 사람들을 안내했다. 오른쪽에는 한쪽에는 오르간 연주자가 미국 내에서 손꼽을 정도로 거대한 파이프 오르간으로 바흐의 곡을 연주했다. 철고시는 줄 맨 안쪽으로 있는 맥킨리를 간신히 알아볼 수가 있다. 집의 의자는 두 개의 커다란 성조기 아래서 화분을 심은 나무들과 정글 사이에 있었다. 미소 짓고 악수하고 밀고 미소 짓고 악수하고 밀고. 맥킨리는 딱 한 번 그 동작을 멈췄는데 자신의 단추구멍에 꽂힌 빨간 카네이션을 젊은 아가씨에게 건네기 위해서였다. 사, 네 시 칠 분경 거무스름하고 콧수염을 기른 이탈리아 남자가 한 경호원의 시야에 들어오는데 그는 대통령을 만나려고 다소 지나치게 애를 쓰는 것 같다. 경호원은 그를 제지하려고 마음먹었다가 망설였다. 그 순간 그 이탈리아 남자는 맥킨리의 손목을 잡더니 가까이 끌어당겼다. 그것을 본 경호원이 간이 쪼그라들어서 앞으로 뛰쳐나갔다. 그는 두 사람을 떼어놓고 수상한 남자가 떠나가는 모습을 계속 지켜봤다. 한편 손수건으로 오른손을 손수건으로 감싼 남자가 앞으로 나왔다. 철고시는 아주 가까이 다가갔기 때문에 첫 번째 발사한 화력이 맥킨리의 조끼에 남을 정도였다. 하지만 작고 약한 총탄은 단추에 맞은 뒤에 맥킨리의 복장뼈 흉골에 부딪혀서 튀어나왔다. 나중에 의사들은 그 총탄을 맥킨리의 옷 안쪽에서 찾았다. 하지만 두 번째 총탄은 제대로 깊이 뚫고 들어가서 맥킨리의 위와 이자에 구멍을 냈다. 권총을 감싸고 있던 손수건에 불이 붙었다. 철고시는 브레시처럼 다섯 발을 발사하려고 했지만 그 뒤에 서 있던 거구의 흑인 웨이터 제임스 파커가 철고시의 손목을 내리치고 얼굴을 갈겼다. 경호원 한 명도 달려와서 철고시를 덮쳤고 곧이어 열 명이 합류했다. 철고시는 바닥에 엎어져서 발길질 당하고 개마리판으로 두들겨 맞았다. 경호원들은 맥킨리를 몇 미터 떨어진 의자로 옮겼는데 허리밴드에서 피가 철철 흘러나오고 있었다. 숨을 몇 번 몰아쉰 뒤에 맥킨리는 철고시를 둘러싼 사람들을 보고 이보게들 너무 심하게는 하지 말게라고 소리쳤다. 아마 이 말이 솔고시의 목숨을 살렸을 것이다. 잠시 뒤 맥킨리의 보좌관들이 다가왔다. 그중 십구 세기 공화당 대통령들의 호프 다이아몬드, 세계 최대 블루 다이아몬드 로버트 토드 링컨도 있었다. 박람회장 앰뷸런스 최초의 전기차 중 하나인 말없는 차량이 맥킨리를 싣고 근처의 호화로운 응급치료실로 달려갔다. 마침내 그때 버펄로 최고 의과는 다른 환자를 보느라 바빠서 부를 수가 없었다. 할 수 없이 그 지역에서 가장 고참 의사를 불러왔는데 그는 산부인과 전문의였다. 이발사로 끌려오는 바람에 그는 머리를 반만 자른 상태에서 수술 준비를 했고 그 사이 맥킨리는 에테르를 흡입했다. 안타깝게도 박람회장의 다른 곳에는 모두 전기 조명이 들어왔지만 그곳 진료실에는 아직 전기가 연결되어 있지 않았다. 조수들은 점점 희미해져가는 햇빛을 거울로 반사시켜서 상처 부위에 비추었지만 그래도 의사가 제대로 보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다. 어찌어찌해서 위는 봉합했지만 두 번째 총탄을 찾을 수가 없었고 결국 총탄을 빼내지 못한 채 상처를 봉합했다. 한편 음악의 전당에서는 수천 명의 군중이 모여들어서 암살범을 두들겨 패자고 고함을 쳤다. 어떤 사람은 부근의 전시실에 빼, 떼어놓은 밧줄을 휘둘렀다. 경찰은 간신히 철고시를 산채로 감방까지 데려갔다. 소지품 검사를 했더니 여러 가지 물건과 함께 돈 일 점 오사 달러, 연필, 아기 우유병에 고무적 꼭지가 났고 들리는 이야기로 브레시의 암살을 다룬 기사 스크랩도 나왔다고 한다. 맥킨리는 수술을 받고 나서 그 주일은 박람회장에서 마련한 대통령 저택에서 요양했다. 시끄럽고 제멋대로 구는 테디 루즈벨트 부통령이 맥킨리의 침대 곁으로 다가왔다. 맥킨리의 아내 아이다도 달려왔다. 아이다는 오래전부터 뇌전증을 앓아왔는데 이제 그동안 남편이 자신을 간호하느라 보냈던 그 모든 시간에 보답하려고 했다. 의사들은 가필드와 마찬가지로 맥킨리에게도 직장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했고 매일 언론에 체온과 맥박 같은 정보를 알려줬다. 이 수치들은 비록 높긴 했지만 일정한 수준을 유지했다. 그리고 맥킨리는 정신이 또렷하고 일관성이 있었으며 한 번은 촐고시에 대해서 묻기까지 해서 사람들은 그의 회복을 의심치 않았다. 얼마 후 루즈벨트는 사냥을 하려고 그 도시를 떠나기까지 했다. 담당 의사들은 박람회에 전시됐던 엑스선 장비를 사용해서 두 번째 총탄을 찾아보라는 제안도 거부했다. 뉴욕타임즈는 구월 십일일자 헤드라인에서 대통령이 조만간 건강을 회복할 거라고 선언했다. 맥킨리는 구월 십일일 처음으로 고형 음식물을 씹어 삼켰는데 토스트와 살짝 삶은 달걀이었다. 그것이 마지막으로 삼킨 고형 음식물이 됐다. 위와 이자가 제대로 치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삼킨 음식 때문에 몸속에서는 감염이 불같이 번졌다. 그날 밤에 맥킨리는 의식이 오락가락했다. 측근들이 다급하게 루즈벨트에 연락을 했지만 루즈벨트는 연락이 닿지 않는 에디론덱 산맥 깊숙한 곳에 있었다. 마침내 십삼 일에 공원 관리인이 루즈벨트를 발견했고 루즈벨트 일행은 한밤중에 이슬비를 맞으면서 서둘러 산을 내려서 열차를 다 잡아타고 버팔로로 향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맥킨리가 상태가 급속히 악화돼서 구월 십사일 오전 두 시 십오 분에 사망했다. 맥킨리의 죽음은 그렇지 않아도 무정부주의와 이민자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대중의 증오심에 불을 지었다. 촐고시는 디트로이트에 태어난 미국 시민이었지만 양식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의 복합자만 보고서 그가 미국에서 오해할 리가 없는 이름을 가져서 천만다행이라고 내뱉은 미국 의학협회 저널의 주장에 동조했다. 온 나라가 난리법석인데도 촐고시는 자신의 운명에 무관심한 듯했다. 교도관들은 옆방에 수감된 자전거 도둑은 자신이 붙잡았다는 처지를 비관해서 세상이 끝난 듯 괴로워했던 반면 촐고시는 매일 침착하게 앉아있었다고 기억한다. 촐고시는 턱수염도 수북하게 길러서 이전보다 더욱 전형적인 무정부주의자처럼 보였다. 더 망가진 모습을 연출하려고 교도관들은 재판이 열릴 때까지 촐고시가 매일 피 묻은 옷과 속옷을 그대로 입고 지내게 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었다. 재판은 맥킨리가 사망하고 나서 불과 구 일 뒤인 구월 이십삼일에 열렸다. 그 다음 일어난 일은 미국 사법 역사에 오점을 남겼다. 재판이 이틀에 걸쳐서 모두 여덟 시간 동안 열렸다. 이것은 배심원단을 뽑기 위한 두 시간도 포함된 시간이다. 나중에는 열두 명의 배심원은 전부 그때 이미 마음을 결정했다고 인정했다. 촐고시는 자신의 무정부주의 신념을 인용하면서 법원이 임명한 변호인들의 적법성을 부정하고 그들에게 진술하기를 거부했다. 변호인들은 정신이상을 내세우면서 변호하려고 했지만 촐고시와 대화를 나눈 정신과 의사들은 모두 편집증이나 망상의 징후를 전혀 찾아볼 수 없다고 이미 진술한 상태였다. 정신과 의사들은 촐고시의 성장 배경이나 동기를 자세히 살펴본 대신에 그의 독서 습관을 묻거나 저격 상황에 대한 거짓말을 찾아내고 했었다. 정신과 의사 두 명이 두 시간 동안 면담을 하고도 촐고시의 입에서 단 한마디의 말도 이끌어내지 못했다. 그들은 촐고시가 재판을 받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결론냈다. 정신 이상을 내세우지 못하게 되자 변호인들은 사실상 변론을 포기했다. 변호인들은 어쨌든 이 혐오스러운 임무를 맡아서 처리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변호하는 데 주력했다. 그들은 증인을 한 명도 부르지 않았고 법정의 재판 절차가 끝나자 배심원들은 불과 삼십 분 만에 돌아왔다. 그 삼십 분도 유죄 판결을 내리기 전에 숙고했다는 티를 내려면 얼마나 오래 기다렸다가 돌아가는지 논의하는 데 썼다. 이틀 후 버펄로 재판관은 박람회 주요 주제인 전기의 경이로움에 보조를 맞춰서 촐고시에게 사형을 선고하면서 오번 교도소에서 전기의자로 사형을 집행하라고 명령했다. 최초의 미국의 최초의 전기처형은 천팔백구십 년대에 바로 이 오번 교도소에서 일어났다. 그 자리에 찰스 기토가 미쳤다고 주장했던 정신과 의사 에드워드 찰스 스피츠카가 입회해서 사형 집행을 감독했다. 하지만 처형은 예상처럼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다. 사형수는 감전돼서 몸이 탔지만 죽지 않았고 머리카락과 살이 타는 냄새가 작은 처형실을 가득 찼다. 스피츠카가 스위치를 다시 올리라고 고함을 쳤지만 전기기술자들은 발전기가 다시 충전될 때까지 꼬박 이 분을 더 기다렸다. 이들 위한 변명을 하자면 앞서 말을 대상으로 한 전기 처형 실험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됐다. 천구백일 년 당시 오번 교도소엔 전기 처형의 문제점이 모두 해결됐다. 시월 이십구일 오전 다섯 시 무렵에는 교도관들이 촐고시를 깨워서 양옆이 터진 검은색 바지를 주었다. 사형 집행실에서 전기기술사들은 전류를 시험하려고 축 늘어선 스물두 개 전구에 전류를 흘려보냈다. 전구에 불이 들어오자 전기기술자는 전기의자가 만반의 준비가 되었다고 말했다. 촐고시는 오전 일곱 시 육 분에 사형 집행실로 들어가서 고무 매트 위에 대충 깎아 만든 나무 옥자인 올드 스파키에 올랐다. 그는 또다시 정부를 비난하기 시작했다. 그러는 사이에 교도관들은 소금물로 적신 스펀지를 그의 머리에 얹었다. 그 다음에 금속 헬멧을 씌웠고 바지에 난 구멍으로 종아리에 또 다른 전극을 붙였다. 가죽 마스크로 얼굴을 고정시키는 게 최종 작업이었다. 가죽 마스크는 촐고시가 마지막으로 외쳐댔던 말도 막았다. 아버지를 다시 보지 못해서 유감스럽다. 전기기술사는 촐고시가 숨을 내쉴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체는 가여는 팽창한데 폐 속의 공기가 적을수록 단발마 신임이 듣기에 덜 거슬렸기 때문에 스위치를 올렸다. 촐고시가 발작하듯이 몸을 움직이는 바람에 안전띠에 균열이 생겼다. 천칠백 볼트로 몇 차례 전류를 가한 후 의사는 촐고시의 맥박이 전혀 뛰지 않음을 확인했다. 사망시간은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이었다. 머리카락은 아직 젖어있었고 입술은 전기 쇼크의 충격으로 아직까지도 말려있었다. 시체는 부검을 위해서 가까이 있는 착장으로 옮겨졌다. 한 의사가 몸을 해부하고 정신 이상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포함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뇌 부검은 다른 의사가 맡았다. 정식 의사라기보다는 의학도라고 해야 정확한데 그는 컬럼비아 대학에서 재학 중인 이십오 세의 의과대학생이다. 이토록 중요한 일을 의사 면허도 없는 사람에게 맡긴 이유는 뭘까? 그래도 그는 이미 고압 전류가 뇌 조직을 손상시키거나 그 겉모습을 변화시킨가 하는 연구, 전기처형에는 아주 중요한 고려사항인 것을 포함해서 뇌에 관한 논문을 수십 편 발표한 전력이 있었다. 그는 대체로 말초신경은 타지만 뇌 자체는 약간의 출혈 이후에는 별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는 또한 정신박약과 특이한 해부학적인 특성의 연관성과 골상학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있다고 주장했다. 그가 이런 일을 맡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집안 배경 때문이다. 이 청년은 바로 기토를 변호했던 에드워드 찰스 스피츠카의 아들인 에드워드 안서니 스피츠카였다. 이처럼 역사적으로 중요한 두 사건에 부자지간인 의사가 연루된 사례는 또 찾아보기가 힘들 것이다. 아버지 스피츠카는 세상 사람들에게 기토가 정신이상 사실을 설득하는 데 실패했지만 아들 스피츠카는 어쩌면 촐고시에게 사후에 과학적인 사면을 내려줄지도 몰랐다. 하지만 그에게는 이미 아예 그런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다. 스피츠카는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뇌를 적출하면서 아직 따뜻하다고 기록했다. 전기 처형을 하면 몸의 온도가 삼십, 오십칠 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뇌가 식길 기다리면서 그 모습을 스케치한 뒤에 모든 주름과 틈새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기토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뇌는 전체적으로 점, 지극히 정상적으로 보였다. 하지만 스피츠카가 현미경으로 조사를 하기 전에 교도소장이 나서서 방해했다. 그 전에 교도소장은 촐고시에 머리뼈를 남겨준 대가로 오천 달러 제안까지 받았지만 촐고시를 순교자로 만드는 위험을 감수하느니 그의 시체를 마지막 한 조각까지 철저히 파괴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나중에 검사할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뇌 조각 하나만이라도 남겨달라는 스피츠카의 애원을 단호하게 물리쳤다. 그리고는 정오에 시체를 다시 봉합하라고 명령했다. 그는 시체에 생석회를 잔뜩 뿌린 다음에 황산을 들이부었다. 그는 고깃덩어리를 가지고 한 실험을 바탕으로 열두 시간이면 촐고시의 몸이 모두 녹을 것이라 계산했다. 자정무렵에는 문제가 있었던 촐고시에는 더 이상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다. 아들 스피츠카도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암살범의 평판을 구제하는 데 실패했다. 하지만 신경과학은 여전히 최종 결론을 내지 못했다. 훌륭하고 건전한 과학자인 아들 스피츠카 공식 부검 결과를 발표하면서 정신 이상의 징후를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부검 결과를 요약하면서 한 가지 단서를 덧붙였다. 어떤 형태의 정신병은 해부학적인 기반을 확인할 수가 없는 경우도 있다. 이런 정신병은 순환장애나 화학적인 교란이 그 원인일 경우가 많다. 화학적 교란, 다시 말해서 설령 뇌의 해부학적인 구조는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화학적 불균형 탓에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수 있다는 말이다. 스피츠카의 통찰은 놀랍도록 정확한 것으로 밝혔다. 기토의 정신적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신경과학자들은 그의 뇌세포를 조사했다. 하지만 촐고시의 정신적 문제를 이해하려면 그보다 더 깊은 곳으로 파고들어야 했다. 루비의 꿈. 두 암살범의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 사이에 산티아고 라몬 이 카할은 각각의 신경세포가 별개의 독립적인 세포라는 사실을 알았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 세포들 사이에서 오늘날 시냅스라 불리는 작은 간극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신경세포들이 정확하게 어떤 방법으로 이 간극을 뛰어넘어서 신호를 전달하는지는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즉 화학물질의 맥동을 통해서 그런지 아니면 전기신호 발사를 통해서 그런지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태였다. 각각의 가설을 지지한 사람들은 스스로를 스푸파와 스파크파라고 불렸다. 그 오십 년 동안 신경과학의 역사는 양 진영 사이의 험악한 싸움으로 점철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처음에는 스파크파가 우세했다. 전기 신호 전달은 신선하고 현대적으로 보인 반면 화학물질 전달은 고대 그리스인이 믿었던 네 가지 체의 가설처럼 낡은 개념으로 보였다. 전기 신호를 뒷받침하는 실험적인 증거도 있었다. 얼마 전에 발명된 탐침은 개개의 세포 속으로 밀어넣을 수가 있을 만큼 충분히 가늘한데 이것을 이용해서 신경세포가 신호를 발사할 때마다 전기를 방출한다는 사실이 밝혔다. 이것은 내부 전기 방출에 불과했지만 신경세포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하기 위해서 외부적으로 전기를 사용한다는 주장이 이치에 맞아 보였다. 개구리 심장을 가지고 실시한 일련의 섬뜩한 실험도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것처럼 보였다. 천구백 년 무렵에 생물학자들은 개구리 심장을 꺼내서 소금물에 담그면 심장이 소금물 속에서 저절로 뛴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심장은 몸에서 완전히 분리된 채 소금물 용액 속에서 어찌된 일인지 살아서 팔딱팔딱 뛰었다. 과학자들은 또한 분리된 심장이 연결된 신경 가닥들 중 서로 다른 것에 전기자극을 줌으로써 심장 박동 속도를 늦추거나 빠르게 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물론 다른 과학자들이 특정 화학물질을 가해도 비슷한 방식으로 심장 박동 속도를 늦추거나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발견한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화학물질이 인공적인 것이기 때문에 화학작용은 그저 기묘한 우연일치에 불과한 것처럼 보였다. 오토 레비라는 젊은 독일인, 나중에 미국으로 귀화한 약리학자는 천구백삼 년 영국을 방문했다가 개구리 심장 실험에 큰 흥미를 느꼈다. 그 뒤에 오스트리아의 한 대학에 교수로 임명되면서 그곳에 일하면서 신경과 전기와 화학물질 사이의 연관관계를 연구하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레비는 딴 데 정신이 팔려서 백일몽을 꾸는 성향이 있었다. 젊은 시절 오페라를 보거나 청혈학 강의를 듣느라 생물학 수업을 빼먹은 적도 많았다. 그래서 비록 주목받는 약리학자가 되긴 했지만 개구리 심장 연구를 게을리했다. 그런 동안에 스파크 가설이 점점 더 힘을 얻어갔다. 레비는 마침내 천구백이십 년 개구리 심장 연구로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아주 기묘한 상황에서 그렇겠다. 그의 부활절 전날 밤에 소설 읽다가 깜빡 잠이 들었다. 꿈속에서 노벨상을 받을 만한 실험이 자기 앞에서 휙 지나갔고 그 순간 잠이 깬 그는 몽롱한 상태에서 그것을 적어뒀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보았더니 자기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었다. 화가 나고 절박한 심정에서 모든 점과 획을 자세히 뜯어봤다. 기억나는 것이라곤 모든 것이 이치에 맞아 보이는 가운데 겪었던 희열의 순간뿐이었다. 레비는 낙담해서 잠자리에 들었다. 그날 밤 새벽 세 시 무렵에 같은 꿈을 꾸었다. 잠에서 깨어난 레비는 다시 꿈을 옮겨 적는 대신에 서둘러 실험실로 갔다. 거기서 개구리 두 마리를 에테르로 마취한 뒤에 체리만한 크, 크기의 심장을 소금물에 담긴 비커 두 개에 각각 넣었다. 심장 거기서 벌떡벌떡 뛰었고 거기서 작은 물결에서 유리 쪽으로 이동했다. 한 심장에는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신경이 여전히 붙어있었고 다른 심장에는 그 신경이 없었다. 레비가 첫 번째 심장의 특정 성, 신경섬유에 전기자극을 주자 예상대로 심장박동이 느려졌다. 그를 흥분시킨 것은 다음 단계다. 첫 번째 심장 안에 있었던 소금물을 뽑아내서 두 번째 비커로 옮겼다. 그러자 거기에 있었던 두 번째 심장은 금방 박동이 느렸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첫 번째 심장에 다른 신경섬유들에게 전기자극을 줘서 심장박동을 빠르게 했다. 이 심장에 소금물을 뽑아내서 두 번째 비커로 옮기자 두 번째 심장의 심장박동도 빨랐다. 꿈에서 본 것과 똑같았다. 레비는 신경이 전기자극을 받을 때마다 어떤 화학물질을 내놓는다고 결론 내렸다. 레비가 소금물을 다른 비커로 옮길 때마다 그 화학물질도 함께 두 번째 심장으로 옮겨간 것이다. 레비의 실험은 스푸파에게 아주 큰 힘을 실어줬다. 적어도 일부 동물에서는 신경계가 화학물질을 사용해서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사실을 입증했기 때문이다. 곧이어 다른 과학자들은 포유류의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는 화학물질을 발견했고 그 다음에 사람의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는 화학물질도 발견했다. 그 후로 스프 가설이 금방 큰 인기를 끌어서 레비는 꿈에서 본 연구로 천구백삼십육 년에 노벨상을 받았다. 하지만 늘 태평스러운 성격이었던 레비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그 메달을 은행 금고에 넣어둔 채 포기하고 떠나였다. 그는 유대인이었는데도 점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던 나치즘을 별로 경계하지 않았다. 결국 히틀러가 오스트리아를 병합했을 때 그는 국외로 탈출해야 했다. 하지만 뢰비와 스파크파는 아직 절반의 승리를 거둔 데 그쳤다. 스파크파는 팔다리와 내장을 제어하는 말초신경계에서는 화학적인 전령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한 발 물러섰다. 하지만 뇌와 척수에서는 절대로 물러서려 하지 않았다. 이들은 이곳에서는 뇌가 오로지 전기만 사용한다고 강변했다. 이들에겐 훌륭한 증거가 있었는데 신경세포들이 신호를 발사할 때마다 전기를 방출했기 때문이다. 게다가 스파크파는 화학물질, 침과 땀, 콧물, 오줌의 재료인 뇌에서 일어나는 일을 처리하기엔 너무 느리다고 주장했다. 생각을 처리할 만큼 민첩한 것은 전기밖에 없는 것 같았다. 골지의 신경 그물설을 지지한 사람들처럼 스파크파는 뇌가 나머지 몸과 다른 방식으로 작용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뇌가 나머지 몸과 다르다거나 생물학적으로 특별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늘 식언을 했다. 그 다음에 수십 년 동안 스파는 뇌 안에서만 신경을 전달하는 화학물질, 소위 신경전달물질을 많이 발견했다. 이 발견으로 스파크파의 패권이 무너졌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르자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신경세포의 작동 방식을 설명하는 이론에 신경전달물질을 포함시켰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신경세포가 신호를 발사할 때마다 축삭돌기를 따라서 전기신호가 물결치면서 그곳으로 나아가서 그 끝에 이른다. 이것이 바로 오래전부터 스파크파가 발견한 그 전기다. 하지만 전기는 신경세포들 사이에 간극을 건너뛸 수가 없다. 심지어 신경세포 말단에 위치하면서 두 신경세포를 연결하는 시냅스와 시냅스 사이 틈인 영 점 영영영영이오 밀리미터조차도 건너갈 수가 없다. 따라서 축삭돌기는 전기신호 메시지를 화학물질로 번역하고 화학물질이 그 틈을 건너간다. 축삭돌기 말기는 화학물질 보급소처럼 온갖 종류의 신경전달 물질을 저장하고 생산한다. 그리고 전달할 메시지에 따라서 축삭돌기 말단은 특정 신경전달 물질을 모아서 작은 거품, 시냅스 소포로 만든다. 이 거품들은 시냅스 틈으로 내용물을 내보내고 그러면 신경전달 물질은 헤엄을 쳐서 그 틈을 건너서 가까이 있는 신경세포의 가지돌기와 연결된다. 이 도킹이 일어나면 그 신경세포는 자신의 축삭돌기를 따라서 전기신호를 보낸다. 메시지 전달이 일어난 이 시점에서 청소 작업이 시작된다. 가까이 있던 신경 아교세포들이 시냅스로 붙어온 여분의 신경전달 물질을 제거하기 시작하는데 그냥 집어삼키거나 포식자 효소를 분비해서 분해한다. 그러면 신경 시냅스가 사실상 리셋되어서 신경세포가 다시 신호를 발사할 수가 있다. 이 모든 일이 수천 분의 일 초 만에 일어난다. 전체적으로 뇌는 어디를 살펴보고 무엇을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스프로 볼 수도 있고 스파크로 볼 수 있다. 이것은 광자, 포톤을 파동으로도 볼 수 있고 입자로 볼 수 있는 것과 같다. 그렇긴 하지만 스프의 속성은 훨씬 더 복잡한 것으로 드러났다. 뇌에는 신경세포가 수백 종류나 있는데 모두 기본적으로 똑같은 전기신호를 발사한다. 그 결과 전기신호는 다양한 뉘앙스를 전달할 수가 없다. 하지만 신경세포는 백 가지가 넘는 신경전달물질을 생산해서 생각이 지닌 미묘한 측면을 아주 다양하게 전달한다. 어떤 신경 전달물질은 글루탐산염, 다른 신경세포를 자극하여 들뜨게 하고 어떤 신경전달물질 예컨대 감마 아미노 뷰티르산 가바는 다른 신경세포를 억제하고 마비시킨다. 뇌에서 일어나는 일부 과정은 자극 화학물질과 억제 화학물질을 동시에 분비한다. 예를 들어서 뇌줄기는 우리가 꿈꾸는 수면 단계로 접어들게 할 때 특정 신경세포들을 자극함으로써 꿈을 꾸게 하지만 다른 신경세포들을 억제함으로써 근육을 마비시킨다. 따라서 메시지를 받는 신경세포는 근처의 시냅스에서 그 스프를 신중하게 맛보면서 모든 성분을 검토한 뒤에 발사 여부를 결정한다. 적절한 반응을 유도하려면 스프의 맛이 딱 맞아야 한다. 출고시의 신경쇠약. 찰스 기토의 뇌에 있었던 스프는 맛이 딱 맞은 적이 없었다. 돌이켜보면 그는 조현병, 정신분열병이 있었던 게 확실하다. 이 병은 신경전달 물질을 교란해서 뇌 속에서 그 균형을 깬다. 그래서 신경세포들이 신호를 발사하지 않아야 할 때 발사하고 발사해야 할 때 발사하지 못하게 한다. 매독도 큰 손상을 입혔다. 기토는 이미 조현병만으로 위기 상황이었었는데 신경매독이 뇌 속을, 뇌세포를 죽이기 시작하자 그의 마음은 점점 더 정신이상으로 기울었다. 리언 촐고시의 사례는 이보다 훨씬 까다롭다. 무엇보다 그의 정신이상에 대한 판단은 무정부주의자에 대한 그 시대의 두려움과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다. 심지어 일부 정신과 의사는 무정부주의자 자체를 사실상 정신병으로 정의하기도 했다. 그리고 재판 전에 촐고시를 검사했던 정신과 의사 다섯 명이 모두 그를 정상으로 말하긴 했지만 기토에 대해서도 거의 모든 정신과 의사가 같은 견해를 보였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이들의 진단은 다소 공허하게 들린다. 촐고시가 재판 전에 보인 행동도 이 문제를 판단하는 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루는 촐고시가 감방에서 발작적으로 비명을 질렀는데 일부 목격자는 그가 일부러 그랬다고 생각했다. 촐고시는 맥킨리를 죽이기로 결심한 후 그 생각을 결코 떨칠 수가 없었으며 설사 내 목숨이 위험에 처하더라도 포기할 수 없었다라고 인정한 적이 있다. 하지만 과연 그것이 정신병적인 강박 행위 수준으로 발전했을까? 그리고 감방에 있던 동안 반복해서 자기 손으로 손수건을 감은 행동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죄책감에서 나온 행동일까? 아니면 정신병적인 틱일까? 그 답은 누구에게 묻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 촐고시가 죽은 직후에 일부 정신과 의사들이 독자적으로 가족과 친지를 추적하고 면담하면서 조사한 결과 촐고시가 버팔로를 방문하기 얼마 전에 정신 이상이었다는 결론을 얻었다. 한 가지 단서는 대통령 암살. 이 평소 그의 성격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점이다. 촐고시는 이전에 폭력을 행사한 적이 전혀 없었다. 사실 술집 손님들은 촐고시가 자신을 때리는 대신에 밖에 나가서 팔을 잡는다고 종종 비웃기도 했다. 정신과 의사는 촐고시가 무정부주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으며 천구백일 년 오월에 무정부주의자로 전향했다고 지적했다. 그것은 탈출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목숨을 건 행동을 감행할 만큼 무정부주의자에 푹 빠지기에는 너무 짧은 기간이었다. 그리고 동료 무정부주의자는 촐고시가 맥킨리를 죽이는데 집착한 것에 어리둥절했다. 대통령은 분쟁이 생기면 대체로 노동자보다 경영자 편을 들었지만 노동자를 마구 탄압하는 록펠러나 카네기와 달랐고 맥킨리 자신은 돈도 많이 모은 적이 없었다. 어떤 점에서 기토 목적이 오히려 훨씬 합리적으로 보인다. 기토는 백악관에서 체스터 아서를 앉히려고 했다. 반면 촐고시는 단번에 자본주의와 공화국을 무너뜨리기를 원했다. 무엇보다 촐고시가 살아온 행적을 조사한 정신과의사들은 천팔백구십팔 년 신경쇠약으로 부모 농장으로 돌아간 후에 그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강조했다. 그는 불안감이 커졌고 남을 믿지 않았으며 더 고립된 생활을 택했고 편집증 증세가 더 심해졌다. 스피츠카가 언급한 화학적인 교란이 아주 그럴듯해 보이는 시점이 바로 여기다. 촐고시는 이십 대 중반에 신경쇠약을 겪었는데 그 시기는 일부 역사학자가 지적하듯이 조현병이 나타나는 보편적인 시점이었다.
하지만 나는 이 진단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촐고시는 기토가 아니었고 현실과 완전히 분리되지가 않았다. 하지만 천구백일 년 당시에 정신의학 수준이 원시적 상태에 있었다는 점과 촐고시의 처벌을 받았던 대중의 열망을 감안한다면 정신과 의사들은 의도적이건 아니건 더 미묘한 장에서 장에서 나타나는 더 미묘한 증상을 놓쳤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구체적인 진단과 상관없이 촐고시는 신경색을 겪고 나서 아주 딴 사람으로 변했다. 외로운 나머지 친구와 의미 있는 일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되었지만 미국에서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주변 집단들의 무정부주의자들조차 꺼리는 사람이었다. 이런 점에서 그는 많은 사람과 어울리고 활발했던 기토보다는 혼자 지내길 좋아한 리 하비 오스왈드와 존 힌클리 주니어와 더 가깝다. 뇌화학에서는 원인과 결과를 가리기는 아주 어렵다. 우울증이 뇌의 화학물질의 변화를 가져올까, 아니면 뇌 화학물질에 일어난 변화가 우울증을 일으킬까. 어쩌면 양방향으로 모두 일어날지도 모른다. 하지만 증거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는 고독과 고립, 무기력감이 신경전달물질을 고립시키, 고갈시킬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즉, 스프에 독을 풀어서 필수 성분을 고갈시킨다. 이것은 아들 스피츠카가 숨어있는 화학적인 교란에 대해서 논문을 쓸 때 천구백일 년 시월의 쌀쌀한 아침에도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뇌를 살피면서 정신이상의 징후를 찾으려고 애쓰다가 빈손으로 난 후에 간파한 내용의 일부였다. 촐고시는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나는 뭘 하든 운이 좋았던 적이 전혀 없다. 이것이 나를 망쳤다. 사실 그것은 촐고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그를 망쳤다. 만성 스트레스는 축삭돌기와 가지돌기를 위축시키고 뇌의 사고방식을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비틀 수가 있다. 스피츠카가 천구백일 년에 이 모든 것을 간파했다는 사실이 경이로워 보인다. 우린 스피츠카보다 더 많은 것을 알아낼 수가 있는데 신경세포가 전반적인 사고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훨씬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범위를 넓혀서 각각의 신경세포가 어떻게 서로 연결돼서 회로를 만드는지 알아보기만 하면 된다. 이 회로야말로 바로 우리 생각을 만들어내는 원재료이다.